클랜리그 정민배 네이비 클랜리그 시즌 일 십이 강 D조 이 경기 삼공오공 클랜과 네이비 클랜의 오늘의 삼 세트 매치 경기 시작을 했습니다. 맵은 서킷 브레이커즈에서 저그 대 저그전 매치가 나왔고요. 현재 김진형 선수가 삼공오공 클랜의 이 테란과 프로토스 카드를 잡아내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상태고요. 삼공오공의 세 번째 엔트리 전상헌 선수입니다. 여기서 끌어내지 못하게 되면 매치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제는 뒤가 없어요. 삼공오공도. 반면에 네이비의 입장에서는 제발 all kill 해달라고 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미 패배를 일 경기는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 경기가 되게 중요한 상태가 맞고. 아, 시아님 어서 오십시오. 자, 사실 저그 대 저그전은 빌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빌드빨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빌드가 갈리게 되면은 이기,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 드론 사 드론 <laughs> 십이 풀 대 십이 풀. 네, 저만 알고 있죠. 십이 앞 할 듯. 어, 십이 앞 대 십이 앞 예상. 어쩜 이렇게 하, 한 분도 못 맞추시는지. 자, <laughs> 열한 시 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 삼공오공 클랜의 저그카드 전상헌 선수입니다. 구드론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자, 일곱 시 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 네이비 클랜의 현재 이 킬 중이신 김진형 선수입니다. 오버풀을 했었는데 드론을 좀 찍고 나서 가스를 좀 늦게 지었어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앞마당 hatchery. 일단은 여기는 무조건 섰네요. 예, 상대방의 hatchery를 봤기 때문에 아, 뭔가 저, 발업 저글링으로 자, 오, 자, 저글링을 최대한 숨기, 숨깁니다. 숨겨요. 이미 저글링이 떠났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자, 일단 저글링을 지금 좀 숨겨놨는데 overlord로, 자, 결국에는 지금 보지 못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자, 두 쌍만 나왔구나, 드론을 쬐구나. 근데 드, 드론 숫자를 보면 또 그게 아니기는 하거든요. 자, 일단은 지금 나가는 거 봤고 저글링 여덟 기가 지금 나가는 걸 나가지는 않네요. 자, 저글링 네 기만 일단은 바깥쪽으로 빼놓습니다. 자, 김진형 선수는 최대한 드론을, 그러니까 가스를 좀 늦게 지어주면서 드론을 찍고 앞마당 hatchery를 지어주는 빌드를 선택을 했고요. 늦가스였습니다. 늦가스. 예, 오버풀, 예, 구드로, 구, 구 lair를 했기 때문에 사실 lair tech 자체는 지금 당연히 전상헌 선수가 빠를 수밖에 없고, 자, 자, 자. 여기서 이제 사실 테크가 빠르다라는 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반대로 김진형 선수는 larva가 많거든요. 예, larva가 많기 때문에 자, 그 larva가 많은 점을 좀 최대한 이용을 좀 해줘야겠습니다. 일단은 좀 저글링 한 부대 대 한 열네 기 대 지금 열 기 정도가 있고, 자, 저글링 계속 찍고 있는 걸 overlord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맞춰주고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저글링의 숫자 자체는 전상헌이 많습니다. 자, 지금 이거 전투 한 번만 잘해주면은 쭉 밀릴 수 있어요. 심지어 발업도 돼 있다 보니까. 자, 일단 드론 하나. 오! 저 일단 먼저 잘 때렸어요. 드론이 뭔가 지금 해주, 해주는 게 없었고, 와! 너무 잘 싸웠습니다. 너무 잘 싸웠습니다. 와. 자, 뭐 뒤늦게 발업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지금 저글링의 양에서 차이가 지금 굉장히 심하게 나고 있고, 나오는 저글링들 잡아주면서 드론까지도 지금 사냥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컨트롤로 이긴 거예요. 저글링 전투를 너무 잘했습니다. 아, 앞마당 쪽에 저글링이 뜨기는 했습니다만 드론이 지금 많이 잡히고 있는 상태고, 자, 일단은 이거는 안쪽에서 나오는 저글링으로 막고, 자, 본인도 저글링이 뛰기는 해요. 이것만 이제 막아내면 됩니다. sunken 얼른, 얼른 받고, 자, 일단 그 드론 좀 또 숨겨놔요. 나중에 이제 저글링 못 떠나지 못하게 만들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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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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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일단 김진형 선수는 요 저글링으로 지금 무조건 승부를 봐야 됩니다. 뮤탈리스크가 이제 뜨기 때문에 뮤탈리스크 지금 찍혔죠. 어, 저 근데 뮤탈리스크를 막을 수 있는 게 사실 김진형은 없고, 아, 근데 결국 뮤탈이 뜨게 되면은 이 드론이 다 잡힌다고 할지라도, 어? 저 두 기? 하나? 아, 자, 드론 하나 잡혔고, 야, 드론 하나 잡은 거 되게 크죠? spore colony? 어? 잠시만요. 아, 근데 결국 이러면은 뮤탈리스크가 있고 없고의 차이기 때문에, 어? 자, 아, 근데 결국 이러면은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드론 만약에 미네랄 없고 잡히, 무승부 될 수도 있어. 무승부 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예, 근데 뮤탈리스크 이거, 자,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오십 원 이거 백 원만 쌓이면은 김진형 선수가 이길 것 같고, 자, 백 원 쌓이기 전에, 백 원 쌓이기 전에 컨트롤해서, 자, 드론 하나. 어? 아, 백 원이 안 쌓였어요. 백 원이 안 쌓였기 때문에, 저 일단은 이거 저글링이 또 때리기 때문에 뮤탈리스크 하나, 뮤탈리스크가 다 복귀는 하기는 해야 돼요. 복귀는. 이거 근데 무승부죠 이거? 와, 클랜리그 지금 이번 진행하면서 복귀하고 진행하면서 무승부 처음이에요, 처음. 근데 이제 뮤탈리스크는 슬슬 복귀를 해야 되고, 그때 드론 찍는, 그쵸? 드론 찍고 이제 이걸로 두 번 캐야 됩니다. 두 번. <laughs> 지금 김진영은 이걸로 드론 지금 두 번 캐야 되고, 자, 일단 저글링 한 기, 도망쳐요, 도망쳐요, 도망쳐요. 자, 일단은 아니 이게 여러분들 그 이 드론 하나가, 아 근데 이게 또 오십 원이 차면은, 왜냐면은 이게 피가 없어서 하나가 이거 spore colony로 피 없는 거 잡을, 잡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저글링으로, 아 이거 근데 사, <laughs> 그림이 그림이 김진영이 이긴 것 같죠 이거. 자, 오십육 원 채웠고, 아, 자, 드론을 못 집어요. 아 <laughs> 잡기는 했는데 오십육 원이 찼잖아요. 아, 지지. 와, 이걸 김진영이 잡네요. <laughs>